안녕하십니까. 아, 저만 찍고 혹시 되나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예, 메뉴판 좀 봐도 되나요? 아, 예, 알겠습니다. 메뉴판 좀 봐야겠다. 돼지 삼겹살 불고기 하나랑요.
네.
조선 털게살 고기떡 하나랑요.
네.
홍합 탕수육 하나랑요. 네, 그렇게만 주세요, 세 개. 어이, 미인이십니다. <clears throat> 긴장 좀 되니. 야, 근데 진짜 맛있겠다. 혹시 여기 북한 맥주 있나요? 상님, 북한 맥주 있나요?
태동강 맥주 있습니다.
진짜요? 일단 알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대동강 맥주 한번 먹어볼까요? 북한 맥주. 감사합니다. 사장님, 북한 맥주 맛있나요?
맞습니다.
네네. 아, 혹시 화나셨나요, 저한테?
아닙니다.
예, 죄송합니다. 나한테만 이러지. 딴 영상 보니까 다 그래도 친절하던데. 나 3개 샀는데. 그치?
맥주 드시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드시겠습니까?
예, 예, 예. 안 먹어도 됩니다. 근데, 선생님, 화나신 거 아니죠?
아닙니다.
아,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저보고 말씀하시는지 여기다 말씀하시는지 잘 몰라서 그럽니다.
여기 말했습니다. 선생님에게.
계속 혼자서 말씀하시니까 저한테 말하는 거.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음식 나왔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동그랑땡인가? 동그랑땡.
게살떡입니다.
네?
게살떡.
게살떡. 게살떡이랍니다. 와, 냄새 너무 좋다. 게살떡 첫 번째 메뉴. 정말 미인이십니다.
미인은 아닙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저도 미남은 아닙니다. 게살떡. 냄새 너무 좋아요. 어묵 같아, 어묵. 오뎅이랑 똑같은데요. 우리나라 오뎅이랑 똑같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이고. 야, 이건, 예, 알겠습니다. 예. 여기 시청자분께서 달러주래요. 아, 괜찮다고요?
괜찮습니다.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50달러인데. 예, 죄송합니다. 형님이 주시라 했는데 안 된대요.
예. 이거는 뭐, 아, 홍합탕이요?
홍합탕 하나. 네.
나 홍합탕은 안 시켰는데. 탕수육 시켰는데.
홍합탕 수육입니다, 이게.
아, 홍합탕수육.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홍합탕수육.
깜빡.
예, 죄송합니다.
아, 쏟아지는데?
아, 예, 죄송합니다. 예, 보여주려고. 예.
컵 바꿔드리겠습니다. 우리 섞였는데.
섞여도 먹어도 돼요? 괜찮아요? 아, 홍합탕수육. 홍합탕수육. 예, 탕수육이, 홍합탕인데 그 탕수육이라는데? 아니요, 홍합탕수육. 예, 탕수육이래요. 홍합탕인데. 와, 삼겹살.
삼겹살 불고기
와, 삼겹살. 와, 우리, 야, 이거, 혹시, 이건 어디 나라에서 왔나요?
발라드리겠습니다.
북한에서 왔나요?
북한을 모릅니다, 우리는.
아,
북한이 어딥니까? 좀 알려주십시오.
북조선에서 왔나요?
아닙니다. 베트남 겁니다.
아, 베트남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이런 말을 많이 들었거든요. 선생님, 이거. 제가 북한에서 가면 얼굴이 잘생긴 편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요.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가 그런 축에 속하는지.
저는 아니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그렇다는데요.
그러면 그렇겠지 말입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북조선 여자분이 보기엔 어때요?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못생긴지는 모르겠지만 제 스타일은 아니라는 겁니다.
일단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한번 여쭤보긴 했어요, 그냥. 왜냐하면은 절대 아니랍니다. 저 착각하고 살았어요. 북한에서도 저 같은 스타일 안 먹히나 보네, 이거. 네. 아, 민폐 싫어했어. 와, 삼겹살. 베트남 소.
됐습니다.
아, 돼지입니까? 예. 베트남 돼지. 여러분들, 대동강 맥주 한번 나도 먹어봐야겠다. 저 맛있겠다. 선생님, 저도 대동강 맥주 한 병만 주십시오. 와, 주인, 감사합니다. 대동강 맥주, 여러분들. 처지긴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 냄새 좋아요.
한국 맥주보다 북한 맥주가 더 톡 쏘는 맛이 더 좋네요, 여러분들. 아예 북조선 맥주가 더 쏘는 맛이 더 좋고 카스나 이런 거보다 약간 좀 더 약간 목에서 약간 시원한 게네. 예. 괜찮을까? 와, 평양식 냉면. 와, 대박이다. 와, 나 이거 진짜 먹고 싶었는데. 감사합니다. 좀 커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겨자 진짜 좋아하십니까?
예, 겨자 좋아합니다. 저. 이게 오리지널 평양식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평양냉면 하면 유명하잖아요. 다 한번 맛보고 싶어서요. 여기는 직원분들 다 북한에서 오셨을 거예요. 아, 북조선에서 오셨을 거예요. 죄송합니다. 헷갈려서요. 북조선에서 오셨어요, 여러분들. 네. 근데 노려보시니까 좀 무섭습니다. 제가 솔직히 남조선에서 왔잖아요.
네.
근데 제가 솔직히 남조선에서는 이렇게 북한 북한 하다가 이래서 솔직히 북조선이란 말이 적응이 안 돼서 실수한 건데 좀, 예, 좀, 예, 적응하겠습니다.
그런 말씀하시지 마십시오. 적응이 안 되면.
북조선.
적응됐으면 말씀하시고 안 됐으면 하시지 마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혼나, 계속 혼나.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먹어볼게요. 와, 죽인다. 뭔가 잡채 같아요, 우리나라. 비빔면이래요. 네. 한번 먹어볼게요. 싱겁다. 싱거워, 싱거워. 겁나 싱거워. 밍밍해요. 대동강 맥주. 와, 맥주는 근데 죽인다, 진짜. 맥주 죽입니다. 아, 이거는 하기로 했을까. 대동강 맥주 한 병만 더 주십시오. 네. 여러분들 대동강 맥주 한 병만 더 먹을게요. 근데 엄청 독하다, 술이. 얼굴 안 나요. 이렇게 찍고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세다. 여기 적힌 게 알코올 함유량 4.5%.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 적혔네요. 원산지는. 원산지가 이래 적혔어요. 맥주 세. 세요, 세. 나 술 먹으니까 미치겠다. 약간 소맥 맛 같아. 소주랑 맥주랑 섞은 것 같아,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음식 밸런스는 맛있고, 솔직히 평양냉면은 좀, 이거는 솔직히 밍밍하고, 여기 시킨 음식 중에 삼겹살은 수육 같은 맛 나고, 이 홍합탕이랑 이거는 맛있어요. 이거 홍합탕이랑 이건 맛있어요. 내가 입맛일 수도 있는데 좀 약간 그런 맛이 나네요. 김치 손만두 하나 더 시켜볼까요, 여러분들? 남겨도. 그 맛있다는 분들이 많은데. 사장님, 김치 손만두 하나만 주세요. 한번 시켜볼게요. 다 시켜 먹어봐야지. 이런 데 왔는데, 자. 맛 평가해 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오실 수도 있으니까. 낮술이 진짜 죽인다. Cheers. 예, 북한 식당이에요, 여러분들. 아니요, 북조선 식당입니다. 북조선 식당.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만두 완전 커. 여러분들 손만두 나왔어요. 와, 와, 죽인다. 육즙 봐, 육즙 봐. 와. 맛있다. 매콤하게 맛있네. 선생님, 혹시 대동강 맥주는 한 병당 얼마인가요? 35만 동. 15,000원. 한 병에 15,000원, 2만원이네. 저 얼마 먹었지? 나 그냥 가격표 안 보고 먹었거든요. 아, 213만 동이요? 예, 알겠습니다. 200, 지금 12만원, 한국 돈. 짠.
맥주 딱 한 병이면 적당할 것 같아요. 솔직히 오늘은 나 필 받아서 먹는 거고. 그냥 여러 가지 음식과 맥주 한번 먹고 싶었어요. 여기 문화도 한번 체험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간접적으로. 왜냐면 음식 한번 체험하고 싶었어. 짠. 아, 나 맥주 왜 이리 사랑스럽냐. 대동강 맥주 맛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말할게요. 삼겹살이랑 평양냉면은 좀 남길게요. 맛없어. 수육 같아. 수육인데 약간 덜 익은 수육. 진짜 아니야. 대동강 맥주 처지기네. 선생님 얼마입니까?
248만 원입니다.
248만 동이요. 선생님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다른 유튜버 분들한테는 친절한데 왜 저한테만 이렇게 까칠하십니까?
까칠했습니까? 본인분이 까칠한 건 아닙니까?
저는 까칠하게 한 거 없어요. 너무 이래서 제가 진상 부린 것처럼 이랬어요, 사람들한테.
조금 친절했습니까?
진상 부렸다고요? 죄송합니다, 진상 부려서. 선생님 죄송합니다.
딴
예. 근데 다른 유튜버 분들한테 친절하시길래 저는 제가 뭐 잘못했는 건 없죠.
너무 불친절하게 왜 했습니까?
저한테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러셔.
아이고 아니다 그러죠. 맞다 그랬습니까?
죄송합니다. 진상 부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다음에 또 오면 받아줄 거예요.
아, 진짜요?
네, 고마워요. 다음에 와서는 더 진상 안 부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네.